네, 컨텐얼리스트 주식공무원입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사일 장 마감 시황과 특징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뭐 아침부터 걱정이 많았던 그 월요일 아침이었는데요. 코스피는 영 점 일육 퍼센트 하락, 어, 코스닥은 이 점 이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장을 마감했습니다. 오늘 하락 종목 중에 좀 눈에 띄는 것은 이, 어, 하한가 종목이 두 개 발생했다는 것이고요. 외국인들이 거래소에서는 마이너스 천칠백억, 코스닥에서는 플러스 천육백억을 하면서 시장이 이렇게 코스닥은 상승, 코스피는 이렇게 하락하는 디커플링을 보였습니다. 어, 이것은 제가 전부터 계속 말씀드린, 음, msci, 어, 중국 A주의 어, 확대 편입에 따른 어떤 그 외국인 투자자들의 어, 비중 축소와 환율이 많이 올라갔거든요. 이 환율 상승에 따른 외국인 투자자들의 역시, 어, 비중 축소가 오늘 외국인들의 순매도를 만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오늘 시장에서의 특징을 보였던 종목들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기 전에 오늘 전체 시장 상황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 어, 지금 보이시는 것과 같이, 어, 코스피에서는 이렇게, 어, 양봉이 두 개가 만들어졌습니다. 오늘 그 분봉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겠지만 코스닥이 좀 하루 종일 이렇게 줄줄줄줄 흐르는 이런 모습을 보였고, 어, 이십팔 일 금요일부터 보면은 지속해서, 어, 하락 추세를, 어, 연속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어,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직 그러니까 하락 추세가 멈추지 않았다. 분봉상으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반대로 코스닥은, 어, 금요일날의 어떤 하락을 조금, 어, 만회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양봉이 하나 보였죠. 이걸 보통 이제, 어, 잉태형이라고 보통 표현도 하는데, 이렇게 음봉이 있은 후에 이렇게 양봉이 있으면 그 다음날, 어, 양봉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음, 어, 실질적으로 분봉도 한번 살펴보면요. 분봉 이렇게 많이 떨어졌던 것들을 어느 정도 이렇게 회복하는 그런 모습을, 어, 보이고 있습니다. 어, 오늘 사실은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많이 오른 이유는, 어, 코스닥 종목 중에 경협주가 일단, 어, 갭하락으로 출발했지만 어느 정도 절반 정도 시가 대비해서 상승한 모습을 보였고, 오늘 그동안 오르지 못했던 뭐, 뭐 신라젠이라든지 차바이오텍이라든지 셀트리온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어, 이제 제약바이오 업종들이 오늘 큰 상승을 좀 보였습니다. 이것은 뭐 당연합니다. 풍선효과라고 보여지는데, 어, 테마가, 경협 테마가 이렇게 많이 올렸을 때 돈이 이쪽으로 쏠렸잖아요. 많이. 근데 사람들이 이제 경협 테마가 어느 정도 이제 빠지고 있죠. 밑으로 빠지고 있으면 이걸 팔아가지고 뭔가 새로운 것을 사려고 할 때 그동안 많이 떨어졌던 것, 이게 이제 제약바이오인 거죠. 제약바이오를 많이 산다. 이런, 이렇기 때문에 이제 이게 이제 우리는 이제 순환매라고 또 보통 표현을 하는 겁니다. 오늘 제가 그 하한가 종목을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오늘이 실질적으로 삼월 사일, 어, 그 삼월 달에 첫 그 거래 시작일이잖아요. 제가 늘상 주식과 골프를 많이 비교해서 좀 설명을 드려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어, 골프라는 종목을 이제 주식공무원이 되게 좋아하고 잘 하는 편인데요. 어, 골프는 실수를 줄이는 그런 게임입니다. 그러니까 파포에서 네 번에 넣으면 파포예요. 근데 이제 보기를 하게 되면 다섯 개 이렇게 늘어나는 실수를 줄이는, 어, 그런 게임인데, 이걸 보시면 어, 오늘 이제 하한가 갔던 종목이 이제 유테크라는 종목과, 보시, 보실게요. 거의 점 하한가로 갔습니다. 유테크라는 종목과 어, 이엘케이라는 종목이 이제 하한가에 갔는데, 어, 유테크는 점 하한가 갔고 이엘케이 같은 경우에는 점 하한가는 아니지만 바로 하한가에 직행을 했죠. 이 종목의 이제 일봉을 보게 되면 일봉 역시도 이제 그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이 종목들이 어, 왜 하한가에 갔냐면 관리 종목 지정 우려에 이제 하한가를 갔는데, 어, 재무제표를 살펴보면 이 종목들이 거의 삼 년, 사 년간 어, 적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 년 연속 적자이면 이제 뭐 상장 폐지 사유가 되고 관리 종목 지정 사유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특히 이제 코스닥 벤처기업은 좀 그 예외가 있기는 하지만 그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주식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어, 특히 삼월 달에 절대 잡주를 하지 말아라. 내가 아흔아홉 번 성공했더라도 한 번 상장 폐지를 맞으면 이건 그냥 시장에서의 퇴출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삼월달, 사월, 아, 삼월달, 그러니까 십이월 결산법인이 이제 감사 의견서를 받는 것이 삼월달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잡주를 혹시 내가 너무 하고 싶다 그러면 꼭, 어, 감사 의견 적정인지는 꼭 확인하시고, 감사 의견, 의견, 의견이 적정인지, 적정인지 확인을 하시고 꼭 매수를 하시는 그런 습관을 예, 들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뭐 월요일 그 사실 생각보다는 시장이 괜찮아서 저 주식공무원 개인적으로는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오늘 시장 지루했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렇게 이제 완만한 상승에 지루한 것보다 이렇게, 이렇게 하락하면은 다이나믹하긴 하죠. 근데 이런 시장은 결코 좋은 시장이 아닙니다. 어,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 오늘 주식공무원 장 마감 시황, 어, 특징주 컨텐츠 내용 마음에 드셨다면 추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친구분들에게도 많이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어, 그리고 이제 그 혹시 마, 뭐, 어, 이런 걸 다뤄봐야겠다, 뭐 다뤄봤으면 좋겠다 하는 내용들 있으시면, 어, 댓글 통해 주시면 주식공무원 최대한 반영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는 그런 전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오늘 하루 수고, 수고 많으셨고, 지금까지 따박따박 수익률의 주식공무원이었습니다.